이제 어, 인공수정을 하려면은 일단 수포를 수포를 이제 들어오는 수포를 잡아야 되고, 수포를 이제 잡았을 때 그 가슴 마사지를 이렇게 합니다. 가슴 마사지를 해서 잡아가지고 이걸 한번 꾹 눌러주면 뭔가 나오거든요. 두 번째 이제 얘는 좀 안 되는 건데
나오잖아요. 나오는데. 보이네.
좀 성숙된 건 건드리기만 해도 툭 튀어 나오는데, 그래서 한 번 이렇게 짜주고, 어, 이렇게 교미가 툭 달팽이 이제 이, 이, 이게 더듬이처럼 나와요.
나오잖아요. 네.
한 번 더 툭 누르면 이게 나오는데, 여기 보면 이 커피 색깔 보이시죠?
잘 보이네. 어, 어우, 이건 크게 나오네. 음.
커피 색깔.
여기 예, 커피 색깔.
음, 끝에.
이게 하얀색은 점액질이라 하얀색이 채취하는데 묻으면 막혀버립니다. 그래서 이걸 최대한 안 묻게 해서 커피 색깔만 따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야지 손에 안 묻으니까 오염이 안 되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인공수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유황벌은 없습니까?
이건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한 설치를 해보시죠. 한 마리는 할 수 있겠는데, 지금 그 양이면 한 마리는 하겠는데요.
네.
이게 씨오투 가스가 연결돼서, 이건 저기 개인적으로는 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은 뭐냐면 상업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육종하기 위해서 품종 육성 차원에서는
쏴, 쏴.
떴어요.
튀었어, 튀었어.
네. 자, 깊이 됐다. 쟤는 올라가.
어, 이거 바뀌었어.
처녀왕이 몸이 가벼워서
이 양 같은데?
네.
그 밑에도 있-
어, 못 잡았어요.
처녀왕이 이게, 이게 가슴을 세게 누르면은 이제 어차피 산란을 못 하거든, 죽고.
저기 또 한 마리 있네.
그래서 최대한 좀 조심해서 잡아야 됩니다.
저기 또 한 마리 있어. 음.
양봉이죠.
예.
아, 그래서 아까 합쳐서.
이렇게 해서 씨오투 가스를 쏘면 얘가 이제 기절하거든요.
왜 이렇게 있어?
마취가 되는 거죠, 마취. 그럼 이제 누르면 꼬리만, 꼬리만 나오는데, 음, 저거를 이제 양쪽에 집게 같은 걸로 벌립니다.
어.
어, 밀어 올려가지고.
음.
이렇게 해서 벌려놓기만 하고, 이거 정액 주입하는 것만 걸쳐 놓으시고 한 번씩 현미경 한번 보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우리 여사님도 이제, 이제 배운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예, 예. 죄송합니다.
어떻게 해야지?
천천히 하십시오. 시간 많습니다.
음, 거기. 아이, 숨이 쉬겠네. 난 보람이 시켰으면
네. 아, 제가 볼 필요는 없지. 안에 들어왔을
아, 우리가 뭐
그 주입하는구나.
저렇게 되는구나.
더, 더 이상 다듬어 보면 더 쉽잖아.
아니, 그러니까 현미경으로 한번 보시면 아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을 보는 거하고 또 실물 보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으니까.
아, 이렇게 벌리는구나. 좀 벌리잖아요. 저 끝에서 벌리고 집어넣고.
저희들은 저기 네, 토종벌 왕대는
벌려서
이게 지금 침을 잡아야 돼요. 침을.
밀랍으로 쓰고, 아 이것도 힘들네.
침을 잡고
토종 왕대는 밀랍으로 쓰고 그 어디 있죠?
뭐,
이게 지금 정교한 작,
정교한 작업이네.
아,
아주 정교한 작업이라 상처가 나면 안 돼요.
왕안에다가 밀랍은 좀 약해서 왕안에다가 넣어서 이중합니다.
응, 이건 넣, 넣어서 응, 응,
이중하고 요걸 쓰는 이유는 뭐냐면 사이 끈이잖아요.
네,
요걸 이제 그 왕 생산하는데 발라가지고 붙여요.
네.
붙여가지고 여기다 붙입니다. 그 나중에 왕대가 만들어지면 칼 가지고 살짝 여기만 건드리면 떨어지거든요.
어,
그러면 위에다가 벌집과 벌집 사이에다가 이렇게 걸쳐도 되고, 요거를 벌집 밑에다가 이렇게 꽂아줘도 됩니다.
아, 이게 또 각도가 있으니까.
예, 훨씬 쉽죠. 그래서 이게 아니
음.
들었다 그 상처를 최대한 안 줘야 돼요.
박스 박스 포장지 밴딩하는 것처럼
요거는 틀이 있어요. 요거는 아, 아,
요거를 만드는데 토종용은 높이 팔 밀리미터, 이 폭 팔 밀리미터, 그게 가장 이상적인 겁니다.
응, 예, 예.
그건 이게 이미 논문에도 나와 있는 거예요.
양, 양, 양봉을 해서 처음에 아, 그래요?
그, 그리고 그리고 저기 어, 양봉은 이렇게 세 번, 한 번 했다가 식혔다가 다시 물 풀고 두 번, 세 번 해가 좀 두껍게 만드는데 얘는 두 번만 얇게, 얇으면 훨씬 더 그 왕안이 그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현미경을 한번 보세요. 현미경을 초점을 잘 맞추시면 이 속에다가 이 바늘을 주입을 해서,
어, 근데 저렇게 크나?
점수가 빨립니다.
이, 이게 정액인 게?
예, 지금 여기 하얗게 나온 게
아까 이제
아.
지금 한 여섯, 일곱 마리 정도 해야 이만큼이 나와요.
말씀드린 게 병이 어린 벌 하기 어렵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거는 이제 아예 어린 초기 때 떼가지고 그냥 해버리면 이게 부드럽죠.
그래서 한 여섯, 일곱 마리 정액을 이만큼 나오면 여기 한 삼분의 이 정도를 주입을 시켜줘야 돼요. 근데 이 바늘을 찌를 때 아주 조심해서 찌르셔야 되거든요.
벌집 사이 꽂아가지고 막.
야, 벌려놨네. 양쪽을 잡 당기고 그래 벌려놨네.
예.
네네네. 그 속에 이제
저 안경 줄 거야. 꽃은 내 거든.
예, 사는데 왕환을 큰 거 사지 마십시오. 왕, 왕환을 큰 걸 사면 어떻게 되냐면 왕 이충해가지고 왕을 만들어 놓으면
잘 보이시나요? 예,
아,
꼭 원수집 꼭지
똑같아요. 다만 토종벌은 조금 더 작아서 더 미세하게 작업을 하셔야 돼요.
아니 원수집 끈덕끈덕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근데 요런 식의 그 왕을
안 보이지?
<laughs> 초점을 잘 이렇게, 이렇게 눈을 이렇게 돌, 이렇게
팔 밀리미터, 팔, 팔 밀리미터, 높이 팔 밀리미터짜리 쓰면 이충하기 예쁘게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충할 때 그걸 붙일 때는 감기기 항상 똑같아야 됩니다.
음, 양쪽에서 잡아
똑같은 감기로.
예, 침을, 침을 잡아서
벌리고 그죠? 그리고
밀랍으로. 밀랍 녹여서 밀랍 중탕해가지고
이렇게.
어, 찍어, 찍어 그래 붙이면 되겠네.
켜놓고.
그리고 왕 만들 때 그 틀에는 최대한 밀랍을 많이 묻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꼭 보면 이제 왕 한번 양산하고 청소하느라고 다 깎아내버리는 분들이 계신데 밀랍은 묻은 그대로 놔두는 게 접수율이 제일 좋아요.
이렇게 벌려서
음, 여기에.
네, 그런데 밀랍을 덩치덩치 붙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그 정확하게 그게 아니죠.
어, 지금 저절로 지금 쑥 들어가죠?
보통 왕안 쓰는 사람도 있던데요.
음.
자국 이게 제,
육안으로도 보이는데?
왕 안에다 밀랍.
예, 육안으로도 알아서 이제 자기가
아, 그거는 플라스틱 왕 쓰는 사람이 있는데 저희들은 그, 그러니까 저희들도 다 있죠. 사이즈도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한데 요게 제일 좋습니다.
맞춰주면
이거 이미 그 논문도 나와 있고 이게 제일 좋습니다.
음. 근데 저 그냥 저 플라스틱 왕 안에다가 저 요거 밀랍을 한번 그냥 싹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저절로 얘가 빨아들이는 거예요.
아, 그, 그렇게 하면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지금 좀 전에 아주 미세한 작업을.
아,
균일하게 아주 깔끔해지지 않습니다.
처음에, 처음에 딱 봤, 예,
그래서
네네네.
빨아들여.
나무도 이런 나무 이제 쓸 때는 갱질한 거 쓰셔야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여왕벌 상처가 나서 실패하는 거예요.
걸쭉걸쭉한 거 쓰시면 애들이 안 좋아합니다.
네.
지금처럼 이렇게 하게 되면 얘는 실패해요.
아니, 다, 다 누가 방금 근데 요거 요거는
자, 또 이동하시죠.
이렇게 상처가 나면 안 돼요.